안녕하세요. 학부모 민원은 제도적 절차로 해결하는 게 핵심입니다. 사무국이 총괄하고 지역회장이 중재와 현장 소통을 담당합니다. 첫째, 민원은 반드시 공식 채널로만 접수합니다. 둘째, 전국 학운위 연합회 중재를 우선 제안하고 당사자와 학교장의 동의를 받아 대면 비대면으로 진행합니다. 셋째, 중재가 불발되면 교권보호위원회 개최를 요구하고 미온적일 경우 공문 발송이나 교육청 감사 요청으로 확장합니다. 심각한 사안은 민원인 동의 후 법적 조치까지 검토합니다. 넷째, 학운위 구성원이 민원 당사자라도 절차는 동일하며 협회 주관 중재로 공정성을 확보합니다. 진행 중 어려움이 생기면 사무국이나 경기회장님께 바로 문의해 실질적 조언을 받으세요. 모든 중재 합의는 문서로 기록 공유해 투명성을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